아직까지 어, 뉴스를 보니까 서학개미 분들이 일조 원을 베팅했다. 아직 한국 시장 안 오려고 마음 먹었나 봐. 나 아직 안 갈래요. 나 옛날에 한국 시장에 내가 상처가 있거든요. 상처가 있기 때문에 나는 돌아갈 수가 없어요. 이거 얘기하는 것 같아. 코인에도 홀리 코인 분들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테마 정책 기대감 계속 주가가 올라가니까 그냥 따라가고, 서학개미도 일조 원 베팅한다. 근데 뭐 서학개미 분들은 뭐 원래 미국장을 좋아했으니까 지금 미국장이 올라가죠. 와, 지금 대단하긴 대단해요. 지금 나스닥이 신고 났어요. 근데 여기에 상승폭보다는 우리나라가 좀 더 강했습니다. 요번엔 약간 역전한 것 같아. 여기서는 뭐 게임이 안 됐고요. 이십사 년도는 얘가 월, 월등히 좋았고 에스앤피 오백도 넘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다우지수, 다우지수는 못 넘어갔는데 다우지수도 같이 넘어갈 것 같아. 그러면 넘어갈 수 있는 기대감이 뭐냐? 지금 트럼프하고 파월하고는 사이가 별로 좋진 않습니다. 야, 빨리 금리 인하해 했는데 파월은 아니 아니 좀 기다려보세요. 금리 인하할 시기가 있습니다. 어쨌든 구월달 안에 한번 할 테니까 너무 재촉하지 마라. 약간 이런 뉘앙스. 그러니까 트럼프가 어떻게 열불나지, 열불나. 말해도 말 빨리빨리 안 듣고 스트레스 하게 하는 거지. 인하해가지고 돈 풀어가지고 경제 살려서 부채 빨리빨리 갚아야 될 부분인데 이게 안, 오, 돈 안 도니까 열받는 거죠. 그래서 관세, 전 세계적으로 관세 정책을 펼쳐서 돈 받아가지고 그 받은 부분들 때문에 어 그걸로 인해서 어 이제 가계부채를 좀 더 내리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관세도 유예되고 자기가 원하는 만큼 안 되니까 지금 뿔이 좀 났을 거예요. 거기다 일론 머스크가 또 사이가 안 좋죠? 트럼프는 나 때문에 대통령 된 사람이야 라고 했는 부분인데 사이가 좋았다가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자고요. 오늘은 어떤 업종들이 좀 더 강하게 몰아치고 있는지, 변화를 또 주는지, 예, 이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업종이 어디 업종이 가장 마음에 드나요? 무료 방송에서는 채팅이 되니까 이제 소통이 될 수 있죠. 예, 소통이 될 수 있다. 미국장은 또 미국장대로 잘해. 국장은 국장대로 잘하고요. 사실상 국장은 뭐 잘하는 것도 맞지만 지금까지 지독하게 저평가 국면에 있었던 종목들이 이제 시장에서 조금씩 이제 반영되는 거죠. 미국장은 어떻게? 기업의 영업이익과 상승 부분들이 이미 계속 꾸준하게 진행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굽힘이 없다는 거야. 결국은 국가의 힘이죠. 국가의 힘을 절실하게 보여주었던 것이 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원전 마음에 들고 엔터도 마음에 들고. 한수가 엔터 뭐라 그랬어? 오늘 신고 났어요 안 났어요? 와이지 엔터 오늘 신고 났네. 계속 얘기하는데도 못 사죠? 손 잘 나가나요? 엔터주 얘기한 사람 한수밖에 없잖아. 잘 안 나가죠. 우리도 그래서 계속 어떻게? 조금 꾸준하게 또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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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는 거야. 설명 듣고 이해 듣고 또 가는 거지. 앞으로의 뭐 비티에스와 블랙핑크에 대한 엔터 사업 비중 확대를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이렇게 나오죠. 뭐 좋은 얘기들 많이 계속 나오는 부분인데 좋은 얘기 나왔다고 지금 사는 게 아니라 어떻게 꾸준하게 누를 때 살 수 있는 기회들이 굉장히 많다. 결국은 내 마음의 문제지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의 문제다. 기업의 문제는 아니다. 그러면 결국은 기업을 좀 더 이해를 하면, 기업을 이해하면 어떻게 내 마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내가 인정하냐 못하냐 이거예요. 여러분이 종목을 모르는 게 아니야. 조선주, 방산주, 엔진, 게임주, 뭐 엔터주, 놀자주 다 알고 있는데 현금에 대한 것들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지만은 내가 여기에 대한 분석 부분들이 좀 더 잘 되는 분들은 내 마음의 문제를 빨리 해결할 수 있어. 내가 살 수 있는 부분은 어, 이 정도 미래 먹거리가 있다면 나는 투자하겠어 라는 어떤 결단을 내릴 수 있다는 거야. 중요한 게 지금 결단이에요. 어제도 초보분들의 질문을 보니까 언제 들어가서 언제 나와야 되나요? 이게 가장 많이 중요한 부분인데 사실상 지금 같은 장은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가야 될까? 지금은 그냥 들어가야 돼. 그냥 뭐. 지금은 계산기 두들기지 마라. 종목 사는데 이번 장은 종목 사는데 계산기 두들기지 마라. 그 너의 그 머리의 계산 때문에 종목 놓친 게 한두 개가 아닌 거야. 월봉의 적삼병이 스타트의 시작이다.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가 시작한다. 월봉 적삼병 나왔네. 그럼 여기는 코로나 때 보면 코로나 때 보면은 월봉 적삼병 나왔어요? 웜에 나왔네. 물론 이게 정확히 백 퍼센트 무조건 맞는 건 아니에요. 그 흐름이죠, 흐름. 예, 적삼병에 대한 것들 이 나오고 난 다음에 흐름 자체가 좋아지죠. 또 공교롭게도 여기도 흑삼병 나왔어. 흑삼병 나오고 어떻게 주가가 빠져버렸어. 여러분은 충분하게 보고 듣고 공부하기 때문에 이해는 된다는 거죠. 이해는. 이해는 되는데 이게 실천을 옮겼을 때 결국은 여러분의 계좌가 바뀌는 거예요. 오늘 현대미포가 말하잖아. 얘들아, 나 신고가 났어. 이십 년 전에 신고가 났다. 이천칠 년에 났던 이, 이 고점 부분들을 넘어갔어요. 대단하네요. 이번 조선주들은 이십 년 전에 있는 이 고점을 넘겼다면은 아직까지 물량이 삼 년치 남았는데 흔들면서 또 갈 수 있는 부분이 된다면 이제 넘어갔던 종목은 얼마까지 갈까? 장기평선 올라타면 끝난다. 월봉상 흑삼병 나올 때까지 가자. 정확한 꼭지에는 못 팝니다, 여러분들. 꼭지에 팔려는 것도 욕심이야. 정확히 바닥에 사는 것도 욕심이고, 내가 실력이 안 되고 경험이 없는데 어떻게 바닥에서 다 사고 어떻게 저 고점에서 다 팔까요? 쉽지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최고점에 다 팔아야지 라는 생각을 다 버리세요. 바닥에서도 여기서 팔아도 잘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간당만 간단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맞죠? 삼만, 삼천 원짜리가 십사만 원. 벌써 여기서 털리지 뭐. 일봉 보면은 못 참는다고 이거. 태양이 환하게 비추는 추세, 그리고 돈이 계속돼 있는 수급이죠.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것, 이런 것들을 믿는, 믿고 가는 거예요. 실적에 대한 것들도 마찬가지고, 결국 실적이 좋아지면 결국은 돈이 계속 들어오는 이유는 있다는 거죠. 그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우리보다 정보가 훨씬 빠르고 훨씬 돈이 많은데 그들이 왜 사는가에 대한 생각을 조금이라도 생각해 보면 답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우리가 한, 한수가 얘기하는 추천주들도 전부 다 어떻게 요런 형태가 갖고 있는 종목들만 사요 지금. 그런데도 돈이 부족해. 오늘도 오전에 산 종목이 오후에 날아가 버렸어. 나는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근거를 갖고 거래를 해야 하며 어떤 원칙에 의해 첫 거래 시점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별표 쳐놨, 밑줄 쫙 그어놨죠. 어떤 업종이 되든 내가 투자를 시작하는 때, 돈을 투자할 때 반드시 하는 어떤 근거가 있어야 돼요. 만약에 뭐 가치를 중요시한다든지 뭐 배당을 갖고 있다든지 어떤 내용의 근거가 있어야 되겠죠. 그걸 판단하고 진행해야 돼요. 다시 말해 어떤 주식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때가 분명히 있다. 투자자의 본능과 인내심을 가진 사람이라면 최초의 거래 시점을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한 지침으로 사용할 수 있는 나름의 방법을 고안해야. 그러니까 좀 처음 살 때는 조금 사보는 거죠. 조금 사면서 그 주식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떤 변화를 주는지 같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산 주식이 흐름이 지금장같이 조금 좋아지면 우리는 좀 더 불타기로 더 살 수 있다는 거죠. 피라미딩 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산 주식이 흐름이 좋아질 때 피라미딩 하는 거예요. 내가 산 주식이 이상하게 마구마구 떨어지는데 거기다가 물, 불, 물타기를 하면 그게 불타기인지 알고 불타기 하다가 어떻게? 타 죽는 거죠. 계좌 다 타버립니다. 추측만으로는 투자에 성공할 수 없. 지속적으로 성공하기 위해 투자가는 나름의 규칙을 갖고 있어야 한다. 내가 사용하는 어떤 지침들은 다른 사람에게는 쓸모가 없을 수가 있다. 이거 좋은 얘기죠. 쓸모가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는 맞는 규칙이지만 다른 사람들이 어 그거 해보니까 별로 안 되는데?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왜 그럴까? 만일 어떤 규칙이 나에게 더없이 귀중한 가치가 있다면 왜 다른 사람들에게는 똑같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이유는 어떤 지침도 백 퍼센트가 옳을 수 없기 때문이다. 만일 내가 애용하는 지침이 있다면 나는 그 지침을 사용할 때의 결과에 대해 이미 알고 있다. 대박이죠. 즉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기법, 투자 가치관, 투자 방법, 매매법 이런 것들을 실행을 했을 때 그 결과에 대한 것에 대해서는 미리 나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행동한다는 거죠. 따라서 만일 예상대로 주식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즉시 때가 아직 무르익었다고, 무르익지 않았다고 판단해서 시장에서 나갈 수가 있다. 아마 며칠 후 그 지침이 다시 시장에 들어가라고 가리키면 나는 돌아갈 것이고 이번에는 백 퍼센트 오를지도 모른다. 시간을 갖고 열심히 주가 움직임을 연구하는 사람은 언젠가 미래의 운용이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지침을 만들 수 있다. 결국은 자신의 어떤 기준, 매매법 부분들이 어, 완성되게 될 때까지는 여러분들은 많이 노력하셔야 돼요. 어, 많이 노력하셔야 되고 그거를 누군가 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예, 그 바탕에서 여러분의 것을 만들어서 여러분의 색을 만들어야 됩니다.